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덕수 원장입니다. 속이 안좋을때가 많아 문의 주셨네요. 장기간 소화가 안되고 식사량이 줄어들면 체중도 줄고 기력이 약해지고 생활에 불편을 느끼고 고통이 심할 것입니다. 음식을 먹으면 체할 것 같아서 식사를 하기가 두려워지기도 합니다. 만성소화불량이 치료가 되어 불편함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속이 안좋을때 소화불량이 생기는 원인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담적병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는지요? 담이라는 것은 소화 과정에서 생기는 소화가 덜 된 찌꺼기입니다. 이러한 담이 위장에 과하게 많이 쌓이면서 위장 기능에 문제를 일으키는 병증이 바로 담적병입니다. 담적이 생기면 위장이 딱딱하게 굳어지면서 위장의 소화운동 기능이 저하되고 체증과 소화불량이 생기게 됩니다. 위내시경을 해도 특별한 이상이 없고 양약을 오래 먹어도 낫지 않거나 나아져도 금방 다시 속이 안 좋을 때가 생기는 것은 이런 만성소화불량의 원인이 담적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질문자분은 담적병에 대한 진단과 치료가 필요한 상태로 보입니다. 진단을 통하여 담적병 여부에 대한 확인이 중요하며 그에 맞는 적절한 처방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담적병을 치료하는 한의원에서 진료를 받아보시기를 권합니다. 지금까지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 한의사 김덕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